2학년 1학기 2단원 여러 가지 도형. 여러 가지 모양으로 쌓아볼까요? 4번 문제 36쪽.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보고 어떤 것이 떠오르는지 말해보는 문제예요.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이 있어요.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네, 어떤 친구는 자석을 떠올렸대요. 다른 쌓기나무 모양을 보면서 어떤 것이 떠오르는지 말해봅시다. 다음 쌓기나무예요. 쌓기나무 모양을 보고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선생님은 트럭도 떠오르고 침대도 떠오르고 글자 니은도 떠올라요. 또 이번 모양을 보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선생님은 모자도 떠오르고 시상대도 떠오르고 글자 O도 떠올라요. 선생님이 생각한 것 말고도 더 많은 것들을 떠올릴 수 있어요. 친구들이 생각한 많은 것들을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말해주세요. 참 잘했어요.